당신이 말이여 고고하고 사는데 공설시장에서 네 마음대로 남의 집 배지 갖다 흔들어 놓고 네 인격이냐 그만 놀아. 내 분명히 말하지만 너한테 당한 흡수는 내가 조촌동에서 느낄 만큼 당하고 대소문 없이 그 한우승에 미치도록 힘들다가 삼북동 네 나이트클럽에서 아주 돼지게 뱉어놓고 지금까지 말도 못하고 참어. 뱉은다는 말이 뭔지 알고 살아. 방에 앉아서 네가 나는 만담의 정이 징그라 더럽고, 그리고 남의 집 치다보다 오기 부리는 그런 행실, 이리역 폭파 범주 잘 잡았어. 이리역 폭파 사건 다시 한번 치다보면서 네 가족이 나이트클럽 운영하면서 사람 그만 조언 봐라. 알았어? 공설운동장 와서 그 대대손손 분위기 좋고 남의 집 의심할 것 없이 네 마음대로 기분 나쁘면 돈 벌어서 자축 기념하는 그런 폭력 정권 폭파 사기꾼 잘 봤어. 들이 앉아서 네 집 중국집 그만 챙겨. 알았으면 나도 예배 다 봤어.